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언박싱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스피드 다육에서 왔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하나를 왔습니다. 요즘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은 아가들이 너무 많습니다. 진짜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가격이 정말 좋아진 아가들 많고요. 오늘 이 아이 첫 번째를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는 희성 군생인데요. 지금 12cm 포트에 자구가 이렇게 풍성하고요. 완전 탑돌이에요. 이 아이가 8,000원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 목대도 좋고요. 이 아이는 솔직히 조금 물 잘못 주면 키우기 어렵거든요. 근데 이 아이 목대에 이렇게 아가 잎장이 짜르르 붙어 있어요. 너무너무 잘 재배 농가에서 정말 잘 키웠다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들고요. 이 아이는 커팅을 해주면 이렇게 얼굴이 두 개씩 올라와. 와, 얘는 세 개 올랐네. 지금 보면은 이렇게 애기들 얼굴이 아마 요때쯤 지금 보면 두 개잖아요. 여기도 두 개, 네 개 막 올라오죠. 이 아이들 또 커팅을 한번, 이발을 한번 해주면 또 잘라준 생장점에서 애기 자구가 막 다 두세 개씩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자구 풍성하죠. 이 아이 롱분에다가 이렇게 모아서 분갈이해주면 너무 예쁘겠죠. 붉은색으로 물이 들면 예쁜 희성. 와, 이렇게 군생이 8,000원이에요. 가격 너무 좋지 않나요? 자구를 셀 수도 없이 없고 많고요. 이 아이를 한 번 더 잘라주면 또 자구가 두 배로, 얼굴이 두 배로 많아진답니다. 요 희성은 저의 쇼츠 영상에 이발하는 게 나오거든요. 그것처럼 자르르 그냥 한번 쫙 잘라주면 정말 애기가 얼굴 두 개, 세 개씩 올라오면 더 풍성하게 잘 키울 수 있답니다. 아이고, 아, 아이고. <laughs> 우리 구독자님 놀랬겠다. 제가 비명 질러서. 오, 안 부러졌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다음에 이 아이는 레몬앤라임 철화. 레몬앤라임 철화. 이 아이 14,000원인데요. 사이즈가 얼마나 좋은지 세상에. 사이즈 한번 재보자. 이 아이가 포트는 지금 11.5cm 포트 같은데 포트를 가려갖고 사이즈가 이렇게 재보면 사이즈가 대략 20cm 넘는 것 같아요. 한 21, 2cm 정도 되죠. 너무너무 사이즈 좋은데 이렇게 사이즈 좋으면 나는 좀 힘들어요. 화분도 커야 돼요. 이러지 말고요. 얘처럼 이렇게 가분수로 분갈이해 주면 돼요. 롱분에다가 이렇게 목대랑 뿌리만 들어가게 이렇게 가분수를 분갈이해 주면 예쁘게 키울 수 있답니다. 요 레몬앤라임 요 철화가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아니면 나는 사이즈가 너무 커. 그럼 얘를 커팅을 해서 서너 개로 나눠 갖고 선물을 해줘도 좋겠죠. 뿌리 내린 다음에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요 아이가 레몬앤라임이긴 하지만 이 아이가 살짝 복숭아 빛감으로 물이 들면 진짜 예쁘거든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갖고 와, 대박이다. 이 아이 진짜 대박이다 이러고 있습니다. 정말 사이즈 커요. 제 주먹이랑 비교가 되나요? 사이즈가 너무 커서 이렇게 하면 화면에 다 안 잡혀요. 제가 팔을 쭉 뻗어야 되고요. 제 주먹이랑 비교하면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14,000원 밖에 안 해요. 사이즈 대비 가격이 너무 좋은 라임앤라임이고요.
다음에 옆에 요 아이는 까라솔. 요 까라솔도 전형적인 동형다육이죠. 요 아이는 지금 14cm 포트를 넘쳐갖고 요 아이도 사이즈는 대략 16cm 정도 하는데요. 요 까라솔은 정말 꼬집기 해주면 자구를 금세금세 올려주잖아요. 요 전형적인 동형다육이라서 지금 꼬집기 하기 좋은 계절이에요. 지금 보면 요 아이는 옆에도 애기가 자구가 나오는데 여기 생장점을 떼주고 다둥이 뿌려주면 정말 애기가 쑥쑥 올라오거든요. 이 아이는 8,000원을 왔고요. 제가 이 아이는 언박싱 끝나면 꼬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이 아이는 캐미솔. <gasps> 너무 예뻐요. 완전 묵둥이 캐미솔. 이 캐미솔은 아가아가한 얼굴도 가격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목대 좋고요. <laughs> 이 아이는 적심했어요. 적심해갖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와, 하엽 떼주면 장난 아닐 것 같고, 완전 프릴이 있으면서 이렇게 복숭아 빛감으로 핑크 보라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이 아이 캐미솔. 이 아이는 25,000원으로 왔는데요. 요런 아가 만나기 어렵거든요. 일단은 캐미솔은 적심했어도 군생을 만나기 어려워요. 완전 기둥이거든요. 이 아이 너무 예뻐갖고 제가 지난주에 이 아가 몇 개 없어서 안 데리고 왔었는데 이 아이가 시집을 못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가서 데리고 왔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이 아이 제가 분갈이 해줄 거니까요. 분갈이 하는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프릴도 너무 예쁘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노바 군생 10.5cm 포트에 있는 노바 군생 6,000원을 왔습니다. 요 노바는 검붉은 색감으로 다크한 빨강으로 물이 들면서 요 노바가 꽃이 그렇게 예쁘잖아요. 꼭 벨루스 꽃처럼 꽃대가 쭉 올라오면서 찐핑크 별꽃이 펴갖고 너무너무 예쁜 정말 꽃 보는 다육이 중에 하나 요 아이 노바입니다. 요 노바 군생 요 아가 6,000원으로 왔습니다. 요 아이는 꽃대 올라오면 자르지 말고 꽃을 꼭 봐야 한답니다. 다음에 요 아이 자구가 이렇게 풍성한 화이트 스노우볼 요 아이가 10,000원으로 왔어요. 12cm 포트를, 와, 자구가 장난 아니죠. 대박입니다. 요즘 다육이 가격이 너무 좋아졌어. 어떻게 이런 군생이 10,000원으로 올 수가 있을까요? 묵어갖고 색감도 이렇게 파스텔 핑크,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자구도 많아서 너무너무 좋은 요 화이트 스노우볼이 요 아이가 10,000원이에요. 완전 좋지 않나요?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도 빨리 분갈이 해주고 싶은 그런 아가고요. 다음에 또 있어요. 요 아이는 브래들리 지금 14cm 포트에 완전 물도 잘 먹고 엽상 통통하고요. 색감도 예쁜 요 브래들리 군생이 8,000원이에요. 10cm 포트, 12cm 포트 아니고 14cm 포트에 사이즈 너무 좋고요. 정말 완전 건강해 보여요. 완전 짱짱하고요. 엽상 통통하고 색감도 예쁘고 가격도 좋고 요 아이 보자마자 너는 메인이다. 오늘 메인이야. 메인은 너야. 이러면서 제가 메인으로 촬영했답니다. 요 예쁜 브래들리. 와, 요즘 브래들리가 한동안 안 나왔었는데요. 요즘 이렇게 짱짱하고 예쁜 아가가 왔습니다. 요 브래들리도 분갈이 해주고 싶네요. 너무 예쁩니다.
다음에 이 아이는 연두 장미금, 이 아이 지금 14cm 포트에 있는 요 얼큰이 연두 장미금 12,000원으로 왔는데 너무 잘생겼죠. 엽성 환엽이면서요, 물도 너무 잘 먹었고요. 엽성이 뒤로 살짝 넘어가면서 손톱은 검붉은 손톱으로 너무 예쁩니다. 너무너무 잘생겼어. 정말 번듯하게 반딱반딱 하면서 금도 3번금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물이 안 들고 그냥 연두연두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체가 정말 커다란 연두 장미 같아. 이름도 정말 잘 지었습니다. 진짜 연두 장미처럼 너무너무 예쁜 요 연두 장미금 요 아이 12,000원으로 왔고요. 다음은 가성비 3,000원짜리 아가들인데요. 정말 가성비예요. 이 아이는 핑크베라 군생. 와, 핑크베라 군생 제가 얼굴 많은 아이로 골라왔습니다. 이 아이 너무 예쁘겠죠. 세상에 핑크베라 군생인데요. 이 아이 제가 촬영하다 보니까 전부 다 자연 군생이었어요. 전부 다 자연 군생이면서 자구가 많았어요. 워낙 핑크베라가 자구를 잘 달거든요. 자연 군생 핑크베라 지금도 예쁘긴 한데요. 좀 더 핑크핑크해집니다. 그런데 이 아가가 3,000원. 완전 강추. 그리고 카렌도 3,000원. 요 카렌이 너풀너풀하지도 아니고요. 잎장도 짤뚱하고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 카렌 군생도 3,000원. 너무 좋습니다. 얘도 정말 강추. 너무 예뻐요. 요 조그만 미니분에 분갈이해주면 너무너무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카렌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희성민 3,000원인데요. 얘도 동글동글해서 예쁘잖아요. 얘는 세덤처럼 땅바닥에 착 달라붙어서 키우면 너무 예쁘고, 이 아이가 보라보라하게 물들면 예쁘고요. 이 아이는 잎장을 따서 일부러 화분 바닥에다 뿌려주면 이 꼬지가 잘 돼서 풍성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 희성미인이고요. 지난번에 키핑장 염렵동에 있는 주미 언니 키핑장에 가서 촬영하는데 요 희성미인이 너무 잘 키운 거야. 완전 보라보라하고 색감 너무 예쁘게 키우시더라고요. 요 예쁜 희성미인도 3,000원이고요. 다음에 오늘 마지막 주인공 조이스 툴러커금 요 아이도 3,000원입니다. 요 아이 이렇게 너무 귀엽죠. 7.5cm 포트에 있는 조이스 툴러커금 이 아이도 3,000원으로 왔답니다. 이 아이는 한 몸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한 몸이 아닐 수 있어요. 여러 몸, 여러 몸 합식을 해놨을 수 있답니다. 요 조이스 툴러커금 이 아이도 3,000원으로 왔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언박싱 마쳤고요. 저는 분갈이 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